오늘은 여자친구 집에 가서 부모님을 만나기로 한 날이다. 원래 직접 운전해서 갈 생각이었는데 여자친구 나수미 새엄마 손혜주가 길이 같다며 같이 타고 가자고 했다. 차에 오르자마자 눈앞의 여인이 며칠 전 마사지 받던 기술자 분이라는 사실에 놀랐다. 그날 밤의 깊은 교류를 떠올리니 서로를 모를 리 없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모자를 눌러쓰며 얼굴을 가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손혜주는 잠시 멈칫했지만 내 정체를 폭로하지 않았다. 우와, 수미 남자친구군요. 얘기 많이 들었어요. 역시 잘생겼네요. 검정 쇼팬츠에 레이스 달린 탱크톱을 입은 그녀의 흔들리는 힙라인과 동안 외모는 서른 중반이라 믿기지 않을 정도였다. 수미가 조수석에 앉은 채 내 시선을 추궁했다. 뭐 그렇게 쳐다봐? 우리 엄마 몸매 좋지? 하지만 아빠 것이라서 내 건 아니야. 얼굴이 달아올라 고개를 숙이자 손혜주가 말리며 웃었다. 수미야. 그런 말 하면 남자친구가 부끄러워하잖아. 혹시 너를 보고 있는 걸지도 모르는데? 서로의 눈치를 보며 분위기를 넘기려 애썼다. 하지만 차 안에서 손혜주의 각선미와 흔들리는 가슴 라인을 보니 마사지실에서의 추억이 되살아났다. 젊은 여자보다 풍성한 매력이 가득한 서른다섯. 내 취향에 딱 맞는 나이대였다. 집에 도착하자 수미 아버지가 따로 침실을 마련해줬다. 결혼 전까지는 따로 자는 게 좋을 것 같아. 밤에 홀로 침대에 누우니 수미가 아니라 새엄마의 모습이 떠올랐다. 샤워하러 일어나던 중 손혜주 방에서 신음소리가 들려 귀를 기울였다. 제발. 이렇게 달아올리곤 혼자 두면 어떡해? 남자 목소리가 불쾌하게 답했다. 내일 출장 간다. 수미 내외 잘 챙겨. 문 밖에서 엿들은 나는 손혜주의 외로움을 간파하고 속으로 웃었다. 다음 날 아침. 잠옷 차림의 손혜주와 복도에서 마주쳤다. 레이스 속옷만 입고 허둥대는 그녀의 볼이 붉어져 있었다. 아, 아무것도 못 본 척 해줘. 서랍에서 무언가를 꺼내던 그녀의 손에는 성인용품이 들려 있었다. 문틈으로 엿보니 영상 소리와 함께 신음이 흘러나왔다. 몸을 비비꼬며 땀에 젖은 머릿결. 흐트러진 린넨 시트 위에서 혼자 즐기던 그녀가 문 쪽을 힐끔 쳐다보았다. 입술을 깨물며 유혹하는 눈빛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하지만 수미와의 결혼을 생각해 발걸음을 뗄 수 없었다. 손혜주가 손가락으로 불러들이자 가슴이 미어질 듯했다. 이제야 알아챈 것이다.
처음부터 그녀가 준비한 함정이었다는 걸. 하지만 이미 빠져들 준비가 된 나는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었다. 물처럼 흐르는 손가락이 앞뒤로 흔들리자 그녀가 날 유혹하고 있다는 걸 확신했다. 나수미 방을 살펴보니 아무 움직임도 없었고 아침 여덟 시라 평소 열 시까지 자는 그녀를 생각하며 서둘러 문을 열었다. 요즘 요정 같은 애가 고이였구나. 창가로 걸어가며 옷을 벗던 내 손이 멈췄다. 손혜주의 포근한 품에 안길 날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이야. 고이라면 어쩌려고? 전에 마사지 받으러 왔을 때도 그랬잖아. 그녀의 마법 같은 손길이 내 몸을 타고 올라갔다. 첫눈에 반한 미모가 이제는 유혹의 기술로 변했구나. 입술을 맞추며 느낀 부드러움에 온몸이 달아올랐다. 만남 자체가 운명인데 놓칠 수 있겠어? 그녀의 목소리엔 갈망이 가득했다. 나도 이미 참을 수 없는 지경이었다. 마지막 속옷을 벗기며 밀어붙였을 때 진정한 재미있는 여자의 의미를 깨달았다. 손혜주의 신음소리는 끊이지 않았고 모든 동작에 완벽히 호응했다. 허둥지둥 옷을 입고 나간 뒤 거실에서 마주친 나수미. 화장실 갔다 왔어. 내 억지 변명에 그녀는 눈썹을 찌푸렸다. 왜 이렇게 헐떡거려? 천 미터 달린 것 같네. 재빨리 화제를 돌리며 위기를 모면했다. 점심시간. 손혜주가 차려준 밥상 앞에서 나수미가 날카로운 지적을 했다. 어머니, 옷 좀 단정하게 입으세요. 그 순간 내 시선이 스쳐간 그녀의 품속 흰살에 심장이 쿵쾅거렸다. 나수미의 의심 섞인 눈빛을 피해 화분을 가리키며 얼버무렸다. 산책 도중 휴대폰에서 아흔아홉 개의 미확인 메시지. 집에 돌아오니 소파에서 흐느끼는 나수미와 달래는 손혜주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민호는 착한 아이야. 오해 풀면 돼. 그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다. 미안해. 그냥 기분이 안 좋아서. 내 사과에도 나수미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예전엔 내 성격 받아주더니 왜 이래. 그녀의 외침에 할 말을 잃었다. 손혜주의 위로 속에서도 나수미와의 갈등은 점점 깊어져만 가는 듯했다. 나수미의 모습을 바라보며 내가 털어놓은 몇 마디 불평이 그녀를 이렇게까지 감정적으로 흔들어 놓을 줄은 몰랐다. 하지만 화를 내는 와중에도 독설을 잊지 않는 모습에 속이 타는 듯했다. 참을성 있게 달래야 했다. 내 잘못이야. 모든 게 다 내 탓이야. 그러니까 화 풀어줄래? 눈물이 맺히면 예쁜 얼굴에 흠이 생긴다니까. 수미는 내 말에 급히 거울을 찾아 침실로 향했다. 드디어 한숨 돌릴 수 있겠다는 생각에 가슴이 내려앉았다. 수미는 외동이라 성격이 좀 오만할 수밖에 없어. 너그럽게 봐줘. 손혜주가 한숨을 쉬는 나를 보며 위로의 손길을 건넸다. 아주머니.
정말 지칠 지경이에요. 특별한 관계로 인해 그녀에게서 느껴지는 묘한 끌림이 진심을 털어놓게 만들었다. 내일 몰래 만나자. 제대로 위로해줄게. 손혜주는 내 우울한 표정을 읽고 귓가에 속삭였다. 기분이 확 좋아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수미 달래러 가야겠어요. 그래. 어서 가. 하지만 힘을 아껴둬야지. 그녀의 애교 섞인 목소리에 심장이 쿵쾅거렸다. 손혜주의 위로 덕분에 기분이 나아진 채 침실로 들어갔다. 화장대 앞에서 거울을 들여다보는 수미를 뒤에서 껴안으며 속삭였다. 뭐야? 혹시 예쁜 얼굴에 흠이라도 생겼나 봐? 너무 못생겨 보이잖아. 누구를 두고 하는 소리야? 화를 잘 내는 성격이 발동한 수미가 팔을 휘둘렀다. 손목을 잡아 침대로 밀어넣으며 속삭였다. 더 예뻐지는 방법 알려줄까? 뭔데? 반신반의하는 눈빛. 바로 얼굴에서 시선을 아래로 옮기자 단추까지 꽉 막힌 블라우스가 눈에 들어왔다. 재미없다는 듯 단추를 풀어젖히자 새하얀 피부가 드러났다. 너 진짜 나쁘다. 전엔 절대 안 그랬는데. 부끄러워하는 수미가 말을 막지 않았다. 옛날과 지금은 다르지. 몸을 덮치며 속삭였다. 허리띠만한 몸매에 가슴골도 없어 손마디 영 아니었다. 차라리 풍만한 몸매가 그리워졌다. 뭘 생각해? 내 집중이 흐트러진 걸 눈치챈 수미가 물었다. 얼른 정신을 차리고 눈을 감았다. 수미 대신 손혜주를 상상하니 흥분이 밀려왔다. 일이 끝난 후 품에서 수미가 속삭였다. 손 아주머니께 그런 말을 한 건 내 잘못이야. 무례했지. 하지만 내 성격 알잖아. 솔직한 모습에 반한 거 아니었어? 변하면 헤어질 수도 있으니까. 다음부턴 조심할게. 이런 말이 수미 입에서 나올 줄은 몰랐다. 남자는 화를 내더라도 결국 이해해주는 모습을 원하는 법. 얼굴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우리 공주님이 이런 말을 하다니? 놀랐지? 앞으로 나도 신경 쓸게. 근데 이런 말 안 해도 괜찮았을 거야. 갑자기 튀는 말에 당황했다. 왜? 손 아주머니가 알려준 거야. 남자 잡으려면 말은 부드럽게. 속으로는 화를 내도 겉으로는 애교를 부리라더라. 속으로 냉소가 흘렀다. 수미가 혼자서 이런 방법을 생각해냈을 리 없지. 품 안의 수미보다 손혜주 쪽으로 마음이 기울고 있음을 느꼈다. 밤중에 생각이 깊어졌다. 나이 따위 중요치 않다. 수미와 헤어지면 손혜주와 도망칠 수 있을까? 머릿속에 심어진 씨앗이 언제쯤 싹틀지 모를 일이었다. 다음날 외출 구실을 만들 생각에 골몰하던 차. 손혜주가 먼저 입을 열었다. 수미야. 이사하는 친구가 있어서 장민호 씨 차 좀 빌려도 될까? 그럼요.
아주머니, 민호 오빠 보내주세요. 손혜주의 솜씨에 감탄했다. 어제부터 그리움이 밀려왔는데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다. 차고에 들어서자마자 가면을 벗어던졌다. 보고 싶었어. 누나. 차에 타기 전부터 안기려 했다. 일단 타. 들키면 어쩌려고. 오늘 입은 피팬츠가 엉덩이 라인을 드러냈다. 단추를 풀려는 손을 저지하며 그녀가 말했다. 호텔 가자. 여기서 하는 게 더 짜릿해. 간절함이 눈빛에 가득했다. 어젯밤에 여자친구랑 못다 했니? 장난스러운 말에 서둘러 스타킹을 찢었다. 누나밖에 몰라. 수미랑은 아무것도 안 했어. 손혜주의 허벅지 냄새에 취했다. 그녀가 빨간 하이힐로 어깨를 디디며 물었다. 내 강아지가 되어줄래? 응. 누나의 강아지가 될게. 굴욕감 대신 희열이 밀려왔다. 스타킹으로 목이 조여지며 입술이 맞닿았다. 열정에 휩싸인 채 우리는 서로를 삼켜갔다. 그 부드러운 입술과 감각적인 몸매는 나수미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황홀하게 만들어 날 취하게 했다. 어제는 나수미를 손혜주로 상상하며 버텼지만 제대로 된 모습을 보이지 못했는데 오늘 실제로 손혜주를 만난 이상 어떻게 참을 수 있겠는가. 손혜주가 조금씩 지쳐갈 때까지도 나는 멈출 생각이 없었다. 됐어. 이제 그만해. 너무 오래 해서 들킬까 봐 정말 무서워. 일단 차나 몰아주면 안 될까? 제발. 손혜주는 숨을 헐떡이며 머리를 흐트러뜨린 채 조수석 창가에 기대어 있었다. 어쩔 수 없이 운전석으로 돌아온 나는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사람이라곤 눈에 띄지 않았다. 여기 주차장 구석진 데라 사람들 안 올 거야? 설사 온다 해도 소리 나면 바로 알 수 있잖아. 문제 없어. 아직 채우지 못한 욕구가 발목을 잡는 듯 했다. 손혜주는 조금 힘을 회복한 듯 내 손을 어루만지며 말했다. 말 잘 들으면 호텔 가서 마음껏 놀자. 나 지금 진짜 한계야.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호텔로 향하는 차 안에서 옆자리에 손혜주는 끝없는 유혹을 이어갔다. 가볍게 내 허벅지를 스치는 그녀의 손길은 내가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렸다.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손혜주를 안고 침대로 직행했다. 진짜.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목마를 줄이야? 누나. 정말 보고 싶었어. 옷을 다시 벗기던 내 손이 서둘렀다. 차 안보다 훨씬 넓은 침대 위에선 다양한 자세를 시도할 수 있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탐하다 만족감에 휩싸였다. 침대에 누워 담배를 피우던 나에게 손혜주가 말을 걸었다. 마사지샵에서 처음 봤을 때부터 우리 사이에 뭔가 있을 거라 느꼈어. 그런데 다시 만난 게 이런 상황이라니, 내가 나수미 약혼자라는 게 말이야.
욕망이 가라앉은 자리엔 찝찝함이 남았다. 문득 터진 질문이 입술을 떠났다. 누나는 왜 나수미 아버지랑 함께하는 거야? 서른도 안 된 누나가 쉰 가까운 분이랑. 손혜주의 대답은 냉정했다. 돈 때문이야. 나수미 아버지는 사업도 잘 되고 딸 하나뿐인데 아들만 낳으면 재산은 손안에 들어오잖아. 여자들은 다 그런 거 아니겠어? 그럼 마사지샵 가거나 나랑 만나는 건 그냥 외로움 달래려는 거였어? 내 질문에 그녀는 놀란 눈빛으로 되물었다. 설마 날 좋아하게 된 건 아니지? 같이 살 생각? 말문이 막혔다. 가업을 잇지 않은 내가 그녀에게 줄 수 있는 건 없었다. 손혜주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다. 너를 좋아하는 건 사실이야. 하지만 내게 필요한 건 물질이야. 그게 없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까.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이 밀려왔다. 그녀가 내 어깨에 머리를 묻으며 물을 때도 대답할 말이 없었다. 앞으로 묻지 않을게. 나수미와 약혼하면 자주 만날 수 있잖아. 알았어. 그녀의 대답은 담담했다. 눈을 감으며 머릿속을 스친 생각. 모든 감정에 답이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 집에 돌아왔을 때 나수미는 저녁을 차려놓고 있었다. 손혜주의 핫팬츠 차림에 의문을 품는 그녀. 아줌마. 이사 도우러 갔는데 힐에 핫팬츠라니 불편하지 않았어요? 첫 이사 도우라 그래서 옷차림을 몰랐네. 다행히 내 남친이 다 해줘서 쉴 수 있었어. 나수미는 자랑스럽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부턴 남친 빌리면 맛있는 걸 사오셔야 해요. 식사 후 침대에 누웠을 때 나수미의 날카로운 질문이 날 깨웠다. 너 옷에 흙 한 점 없는데? 안 묻은 거 같아? 갈아입을게. 몸을 일으키는 순간 그녀가 외쳤다. 잠깐. 이 셔츠에 립스틱 자국이. 오늘 손혜주 아줌마랑만 있었을 텐데 진실을 직감한 나수미가 뒤로 물러났다. 공포에 질린 눈빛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아니, 수미야, 내 말 좀 들어봐. 그냥 오해라고. 어떻게 된 일인지 몰라서 묻어난 것뿐이라니까. 바람 피운 거 아니야. 너무 생각 깊게 가지지 마. 나는 순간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랐다. 적절한 변명도 떠오르지 않아 무력하게 설명을 이어갔다. 그래. 내가 왜 예주를 자꾸 감싸는지 알겠네. 요즘 내가 보기만 해도 짜증나던 이유가 이거였구나. 정말 대단해. 너 정말 대담하구나. 더 할 말이 없어. 우리 헤어지자.
나의 초조한 마음을 숨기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헤어지자는 말을 꺼냈다. 나수미는 날 빤히 쳐다보며 냉소를 지었다. 헤어지자고? 당연히 헤어져야지. 근데 알아둬. 내가 날 차내는 것뿐만 아니라 그 여자도 내쫓아 버릴 거야. 너희 같은 개 같은 놈들. 양심도 개에게 잡아먹힌 거 아니야? 나수미는 분노에 차 입술을 깨물며 방 안의 물건들을 마구 집어던지기 시작했다. 개자식들. 다 개자식들이야. 소음에 끌려온 손혜주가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채 멍하니 서 있었다. 나가. 이 나쁜 년아. 나수미가 던진 전등을 간신히 피한 손혜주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다치는 건 원치 않아. 그녀의 손을 잡고 문 밖으로 나왔다. 이후 사정을 설명하자 손혜주도 자신의 부주의를 후회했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고 결국 우리 둘은 다른 선택지 없이 함께하게 되었다.